그게 뭐예요?
조규성이야.
저기요.
네?
오디티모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아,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흑백 셀프 스튜디오예요. 근데 따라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찍고 싶으신지.
저는 일단
<laughs> 일단
아르헨티나 축구 선수예요.
아,
그래서 너무 더운 나라에서 와서 머리가 빠글거려요. 그리고
그럼 제 컨셉도 잡아주세요.
너는 스페인 사람이야.
네.
스페인 사람인데 성전환 수술을 한 남자예요. <laughs>
남자로? 아,
축구 선수가 너무 되고 싶어서 스페인 사람인데 성전 비슷해.
그 컨셉으로 사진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뭐 고추나 좋아하는 축구 선수의 세레모니를 따라하는 포즈를 하는 거야.
누구 좋아하세요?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아, 요런 거 있잖아. 손흥민이 이런 거.
아, 그쵸, 그쵸. 이렇게 혹시 아세요, 이거?
스페인 성전환.
<laughs> 근데 갑자기 선수 이름을 까먹었다. 이렇게 세레모니하는 선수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아, 까먹었어.
<laughs> 전 이거 할게요.
그게 뭐예요?
조규성이요. <laughs> 헤어 깨끗했나요? 헤어 준비.
음.
그래서 한 2, 3초 간격으로 천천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리모컨은 카메라랑 연결되어 있어서 당겨지지 않게끔만 주의해주세요.
잠깐만 언니.
아니, 한번 찍어보는 거지.
아니야.
한번 찍어보는 거지.
아, 팔뚝 어떡해? 팔뚝. 팔뚝.
이거 안 될 것 같아. 마스크에 마스크 차라리. 그럼 난 리오넬 메시처럼 찍었어.
아, 근데 앉아서 찍고 싶은데?
앉아서 찍어. 이렇게.
응.
아, 우리 다 저길 보면 안 되는데. 여길 봐야 돼.
아, 하나, 둘, 셋. 아, 안 되겠다. 팔뚝.
나? 나 편하게 먹어볼게요.
까르르 까르르 둘 셋 까르르 여섯 까르르. 어때?
괜찮은 것 같아. 환하게 웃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괜찮아? 그지?
어. 우리 다운 사진을 찍는 거지.
최종으로 즐겨찾기는 두 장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네. 이게 더 괜찮은데?
별별 누르세요. 추리고 추려야 되니까. <laughs> 빵 터까지 주는 거.
아니, 턱살랑 이 머리카락.
사라지는 중 웃으면서. 너무 맘 놓고 웃었어. 이게 사진인데.
<laughs> 자세 뭐야?
<laughs> 이거 너가 골라.
가족 사진. 사진 촬영 어떠셨어요?
근데 뭘 하든 지금 이 나이에는 뭘 하든 진이 빠져요.
<laughs>
그리고 하나 느낀 게 있어요.
뭐요?
말라야 된다.
아, 그쵸.
뭘 해도 내 몸뚱아리는 이쁠 수 없다.
이 팔뚝 때문에 굉장히 곤욕을 치렀네요.
근육.
<laughs> 곤욕. 그렇게 바보같이 들어간다고?
제일 좋아합니다.
이야. 이야.
오. 트러플 향이 아주 훌륭하네.
여기 공원 이름이 있어요?
아, 무슨 그 순례길 아니고 그 무슨 대흥 아니 막 그런 산책길인데?
순례길이에요? 네. 아, 그럼
기찻길 같은 그런 거예요. 정말 주택처럼 보이겠지만 저 호호가옥이라는 게 또 여기 이제 같이 칠러스 한 언니가 이름을 지은 거예요.
우와. 우와.
이 집의 이름 호호가옥이라고.
와우, 칠라스.
칠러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저 이거 한 2번 시켜 먹었거든요. 레몬 파운드. 안녕하세요. 신발 벗고 들어가요?
아, 이거 신어.
안녕. 너 멜로디구나.
야!
안녕. 앉아. 멜로디 앉을 수 있어?
어, 앉지.
앉아.
꼬리.
이거 다 줘도 돼요?
어? 너 너가 줘,
어,
아,
너가.
방금 뺏길 뻔.
알았어, 알았어.
어, 멜로디 엎드려!
귀여워.
이거 만져달라고 하는 거다?
잘했어, 잘했어.
경례!
멜로디 충성!
충성도요?
어, 멜로디 충성!
충성!
충성! 뭐야? 멜로디!
손. 옳지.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엎드려. 잘했어요.
이거는 이번 칠러스 23 SS 시즌으로 나온 여름 컬렉션이고요.
네.
요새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건 이 가방이에요.
맞아. 나 이거 봤는데. 이거 새로 나왔던데.
아, 맞아요. 여기 이거 그로미스이고요. 일단 여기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터그놀이 하기에도 딱 좋아요. 누가 치죠?
그것도 이거 한 세트예요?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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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별도 판매죠! 항상 그렇게 하는 거죠? 딱 이렇게 매줍니다. 요새 MZ분들 홍대나 하이프 보이 추고 싶을 때
귀여워요. <laughs>
하이프 보이 이렇게.
멜로디가 당황했어요. 아, 딴 데 보니까 얘가 그 튜브를 끼고 있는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튜브는 없나요?
아, 튜브 버전도 있긴 한데 이거 거래처에서 품절이다 하더라고요.
아, 아.
근데 어떻게 이거 지금 뭐
드실 거예요? 포장해 일단 하나
스콘 하나만 반만 먹어볼까?
그래.
하나씩만.
멜로디 항상 이렇게 사람을 지켜보고 있어.
멜로디.
연두색 나시가 잘 어울리네.
음.
맹구 나시.
아니, 이게 약간 겹겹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바삭바삭해. 그지? 그리고 내가 스콘을 진짜 안 좋아하거든?
음.
근데 이거는 원래 스콘은 입 안에 수분기를 다 가져가서 내 침이 없게 만들잖아.
음.
근데 얘는 좀 초크초크하면서도
이거 초코 한번 보여주세요. 안에가 초콜릿이 아주 가득 들어있어요.
혜자스러워. 이런 용어 쓰는 거 맞나?
맛있다. 응. 네?
못 마르겠다.
뭐래? 뭐라고?
못 마르겠다.
네? <laughs> 아.
목마르겠대. 말 한 번에 알아들어.
잘 가.
멜로디.
안 간다.
멜로디. 어때? 조규성 세레모니야.
잘 나왔다. 어?
어, 괜찮다, 이거. 그치?
어.
사진 찍기? 아, 귀여워.